안녕하십니까, 토끼왕자입니다. 이번은 쉬어가는 시간으로 가벼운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시대가 변할수록 당연했던 것들이 사라지고 있죠. 개인적으로는 우리는 시간이 지날수록 나이를 먹고 한번 떨어진 체력은 예전 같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치석이 쌓여서 잇몸이 내려앉으면 다시는 이전 잇몸으로 돌아가지 못하는 거고, 한번 나빠진 시력은 자연적으로 회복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자영업, 사업의 분야에서도 시대가 흘러감에 따라 당연했던 것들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어떤 것들이 사라졌는지 확인해 봄으로써 우리가 왜 항상 공부를 하고 새로운 걸 찾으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지 텐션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먼저 저도 한번 또 본 적은 없는데 사라진 직업으로 대표적인 게 버스 안내양이 있습니다. 이분들은 요금을 대신 받아주기도 하고 목적지를 안내해주기도 하고 이렇게 사람들이 너무 많을 때 밀어준 역할도 했었는데 갑자기 사라져버렸죠. 한때는 유망직업이었던 버스 안내양이 기술이 발전하면서 사라져버린 겁니다. 버스 안내양이 사라졌을 때 사람들이 과연 이분들의 생계를 고민한 적이 있을까요? 저희 아파트 입구에는 아직도 공중전화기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십 원짜리를 모아다가 공중전화 쓴 적도 있고 잔돈이 남아있으면 수화기를 올려놓고 가서 다음 사람이 쓸 수 있도록 배려하는 문화도 있었습니다. 때로는 돈이 남아있으면 몇십 원 더 넣어서 백 원을 맞춰서 반환시키면 백 원짜리 동전이 나왔기 때문에 어릴 때는 몇십 원을 벌어보려고 친구랑 돌아다녔던 기억도 있는 거고요. 이거는 카드 전용 공중전화기지만 이전에는 동전 전용이 있었던 거죠. 근데 지금은 카드 전용이든 동전 전용이든 공중전화기가 거의 사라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저는 장교라서 해당 사항은 없었지만 병사로 군생활 하신 분들은 공중전화 집에 콜렉트콜을 자주 거셨을 겁니다. 지금도 동서울터미널은 아직 조금 남아있는 걸로 알지만 공중전화기는 동전용이건 카드용이건 점점 없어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저는 약간 보수적으로 유명한 회사를 다녔습니다. 제가 본사로 올라왔을 때에도 정장을 입어 했었는데요. 지금은 자유복장인 거고요. 그런데 정장 입을 때에도 자켓은 캐비넷에 넣어두고 캐주얼 정장을 입고 다녔었습니다. 당연히 넥타이는 결혼식이나 면접 때만 썼었던 거고요. 시대가 변하면서 점점 복장 자율화가 정착되면서 넥타이 산업은 진작부터 파이가 줄어들고 있는 겁니다. 당연히 넥타이가 줄어들면 넥타이 핀 같은 것도 없어지고 있겠죠. 그리고 오른쪽은 아직 남아있는 곳이 있겠지만 이것도 점점 없어지고 있는 겁니다. 가로 분필과 분필 털이겠죠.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는 당번이 항상 쉬는 시간마다 분필을 털어야 했었는데 이걸 사용하면 제대로 털리지 않아서 직접 상박에 털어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건 회수권과 회수권 케이스입니다. 저는 이 시대에는 학생이어서 토큰보다 회수권 더 썼었던 거고요. 응팔에 보면은 공용표가 회수권 위주로 나오죠. 이런 케이스 갖고 다니는 형들이 그렇게나 부러웠었습니다. 이건 동전 개수기죠. 요즘은 지폐도 점점 들고 다니지 않는 추세인데 예전에는 동전도 엄청나게 많이 썼었습니다. 방금 말했던 공중전화에도 동전을 많이 썼었고 오백 원만 들고 가서도 예전에는 슈퍼 가도 살 게 많았었습니다. 저는 대학교에서 자판기 아르바이트 했었는데 근무조가 아침 조일 때에는 항상 전날까지 팔린 돈을 회수해서 왔어야 됩니다.
당시에는 동전을 많이 썼었으니까 한 자루씩 가득 채워왔었고 동전 개수기에 카운팅을 했었습니다. 당연히 동전 개수기도 매일 썼었고요. 근데 지금 은행이 아니면 이런 동전 개수기는 찾아보기가 힘들어졌습니다. 왼쪽은 음악사고 오른쪽은 비디오 대여점입니다. 제가 어릴 때는 아직 비디오 테이프가 대세이던 시절이라서 동네마다 비디오 대여점이 있었고요. 동네마다 테이프나 씨디를 파는 곳도 있었습니다. 저는 예전에 에스이에스 팬이었는데 이 집을 예약해두고 발매일에 맞춰서 찾아갔던 기억도 있습니다. 지금은 대형 서점 안에 입점한 것 외에는 이런 음악사는 보기가 힘들어졌고요. 비디오 테이프 대여점이나 도서 대여점은 아예 사라져버렸죠. 아직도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겠지만 예전에는 방문 판매가 정말 많았습니다. 아모레 같은 화장품 회사에서 사람들 고용을 해서 집집마다 돌면서 화장품 파는 사람도 있었죠. 저희 집에도 팔러 오는 아줌마가 있었는데 이름은 모르겠고 그냥 아모레 아줌마라 불렀던 기억이 있습니다. 당연히 지금은 거의 없어진 직업입니다. 이거는 고기 자판기와 키오스크입니다. 예전에는 동네마다 정육점이 있었는데 이제는 마트 같은 곳에서 고기를 사는 게 보편화되어 있고, 예전에는 당연히 직원에게 주문했었는데 이제는 점점 기계로 대체되고 있죠. 이 얘기는 그만큼의 일자리가 없어지고 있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것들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걸 느끼십니까? 그러니까 단순히 옛 추억에 빠지시는 건가요? 저는 어 약간 섬뜩함이 듭니다. 제가 만약 저런 것들을 직업으로 삼았더라면 슈퍼를 하는데 공중전화 카드를 왕창 사서 팔려고 놔뒀거나 넥타이 가게를 차렸다면 어떻게 됐을까라는 생각을 한 번씩 해봅니다. 아무도 신경은 안 썼겠지만 저는 폐업을 하고 다른 생계수단을 찾아야 했겠죠. 저는 휘발유차를 타고 있지만 주변에는 기름값을 아끼려고 보조금도 나오던 경유차를 타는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삼 년 전만 해도 천 원도 안 되던 경유가 지금은 휘발유보다도 더 비싸져 버렸습니다. 아시다시피 경유가 환경오염의 주범으로 찍혀있는 데다가 유류비마저 엄청나게 오르고 있는 거죠. 만약 트럭이나 화물차를 몰면서 생계를 유지하는 사람들은 경유비 인상으로 타격을 엄청나게 보고 있을 겁니다. 그분들은 자기가 받은 월급에서 주유비를 알아서 해결해야 되는데 거의 배 정도로 지출이 늘었겠죠. 조만간 다시 다루겠지만 최근에는 푸르밀이 폐업을 선언했습니다. 기사를 보니까 팔십 년대부터 다녔던 직원도 있고 그 직원의 아들도 입사를 해서 부자 같이 다닌 적도 있다고 합니다. 평생 직장이라고 생각했던 곳이 이제는 문을 닫으려고 하는 거죠. 제가 이번 영상에서 얘기하고 싶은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변화해야 한다는 거죠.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변화를 싫어합니다. 나이를 먹을수록 변화가 두려운 거죠. 현실적으로도 새로운 걸 시작하기가 나이를 먹어서 쉽지 않은 것도 사실인 거고요. 하지만 현실은 냉정하게 바라봐야 하는 거고, 현실이 시궁창 흘러가고 있다면, 그럴 가능성이 있다면 그걸 막기 위해서 우리는 계속해서 고민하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금리가 올라가니까 예금, 적금이 무적이다라는 사람들이 있는데 같은 논리로 저는 이런 사람들의 얘기에는 동의를 할 수가 없는 거고요. 여러분이 속한 직업군의 사양산업이고 더 이상 미래가 없다면 지금까지 모아둔 돈으로 생계를 유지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다면 예적금이 우리의 인생의 답이 될 수는 없는 거죠. 어제는 인사동 쪽에 들릴 일이 있었는데 지하철 옆자리 할머니가 제가 스마트폰으로 뉴스를 보고 있으니까 옆에서 같이 보면서 말을 걸더라고요. 지금 보고 있는 뉴스가 이태원 희생자들 뉴스냐, 자기도 밤에 한숨도 못 자다 같은 말을 하는 겁니다. 그분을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드느냐면 이분은 혹시 스마트폰이 없어도 지금 내 폰을 보는 건가라는 생각이었습니다.
편의점 같은 유통 쪽에서 알바라도 해본 분들은 아시겠지만 폭설폭우가 내리는 날에도 공병을 팔러 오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 중에는 장애가 있거나 해서 태어날 때부터 형편이 안 좋은 분들도 있겠지만 분명히 젊었을 때는 우리처럼 직업이 있고 몸 건강하고 돈을 벌던 분들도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이유로 노후의 공병으로 생계를 유지하고 있는 거겠죠. 그분들이 자기의 노후를 그렇게 보낼 거라고 생각했을까요? 아니면 공병 파는 걸로 노후를 보낼 계획이라고 세웠을까요? 아마 상상도 못했을 겁니다. 만약 예상했다면 어떻게든 미래를 바꾸려고 했겠죠? 여러분들에게 남일이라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주의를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여러분이 재산이 많거나 전문직이 아닌 이상 여러분들도 언제든지 회사에서 대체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걸 마음속에 담고 있어야 하는 거죠. 그래서 하루라도 빨리 미래를 위한 조치를 해야 하는 거고요. 저는 여러분들이 조금은 긴장을 하고 조금은 미래를 걱정하면서 살았으면 합니다. 그러면 적어도 미래가 안 좋게 흘러가는 걸 남들보다 빠르게 캐치하면서 바꿔볼 가능성이 있지 않겠습니까? 감사합니다.